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 시민 행복 시대를 위해서 애쓰고 계신 우리 백성현 논산시장님께서 함께해 주신 분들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양촌 곶감이 신났다에 함께 해주신 우리 자랑스러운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우리 여행객 여러분, 우리 양촌 곶감 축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바로 이 양촌의 이 양자는 바로 봄을 뜻합니다. 봄은 따뜻함이고 그 따뜻함은 결국 태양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저 대둔산 자락에 놓여있는 우리 양촌의 이 바랑산에 불어오는 이 산들바람이, 그리고 충분한 그 햇볕이, 기온차가 바로 이곳 양촌의 꽃감을 명품으로 만들어주는 요소들입니다. 여기 우리 논산 시민의 바로 예하기에 깃든 그 정성과 마음이 바로 이 꽃감 농가 약 사백오십여 농가의 그 우리 농업인들이 바로 정성을 다 쏟아 부어서 바로 만들어내는 그 꽃감의 맛과 영양의 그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달라집니다. 저 경상도에 어디에 꽃감이 유명합니다만은 거기는 양으로 승부를 한다면 우리는 바로 그 양은 못 따라가지만 바로 질로 승부한다는 그런 꽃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꽃감은 원산지가 중국, 일본, 그리고 우리 한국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생산되는 건 역시 중국이지만 이 단감만큼은 우리 논산의 생산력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 논산의 꽃감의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꽃감에 양촌 곶감이 신났다 이렇게 써있죠. 여러분 혹시 왜 신난지 아십니까? 왜 신났을까요? 지금 우리 농사, 논산의 농산물이 딸기를 비롯해서 강경의 젓갈, 상월의 고구마, 그리고 양촌의 곶감, 연산의 대추, 또 샤인머스켓, 배, 우리 논산에서 농, 생산되는 이 농산물이 전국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어서 지금 수백억을 우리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저 베트남과 태국에서만 오백억 이상을 우리가 수출 계약을 통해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비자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죄송스럽지만 지금 딸기값이 상당히 비쌀 겁니다. 제가 어제 농산시장에 농산물 가격을 쭉 부여, 논산, 공주 이 세 군데만 우리가 인접하고 조사를 해봤더니 단연 우리가 으뜸으로 딸기 가격이 높아요. 그만큼 우리 딸기의 가치, 우리 꽃감의 가치가 함께 어우러져서 함께 전국에 그리고 세계에 각광을 받고 바로 세계를 날아서 수출을 하기 때문에 바로 꽃감도 우리 논산의 농산물과 함께 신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아다시피 이 꽃감에는 비타민 A, C, E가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바로 칼슘, 칼륨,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어서 요즘 이 겨울철에 감기, 기관지염, 고혈압, 그리고 이 뇌졸중, 이 천식, 또 숙취 제거 이런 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감을 보고 안 드시면 여러분 후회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이루어지는 이 양촌곶감 축제의 다양한 볼거리와 또 체험거리, 즐길거리를 함께 마련해 두었습니다. 전국의 어디에 가서도 볼 수 없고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체험거리들을 새로운 콘텐츠로 개발해서 여러분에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날씨까지도 더해 주셔서 여러분의 바로 여행을 또 체험의 즐거움을 함께 듬뿍 드리게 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 자랑스러운 논산 시민 여러분, 바로 저 파랑산에서 저 대둔산에서 불어오는 살랑바람과 이 꽃감의 달콤함을 여러분 가슴에 듬뿍 담아가시고, 거기에 덤으로 우리 양촌이 자랑하는 상추, 우리 논산이 자랑하는 딸기, 그리고 연산의 대추, 저 강경의 젓갈, 그리고 상월의 고구마, 그리고 배, 이 모든 우리 논산의 우수 농산물을 마음속에 듬뿍 담아가셔서 앞으로 서울에 가시던 부산에 가시던 인천에 가시던 어디를 가시더라도 논산 육군병장 쌀 주세요, 논산 육군병장 딸기 주세요. 논산 육군병장 꽃감 주세요. 논산의 육군병장 젓갈 주세요. 육군병장 고구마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가장 품질 좋은 최고의 농산물을 여러분은 구입하시는 겁니다. 우리 논산의 육군병장을 달고 판매되고 있는 그 상품에는 바로 우리 기술센터가 보유해서 자랑하는 바로 그 과학기술에 의해서 안전도 검사가 통과된 것만 바로 육군병장이라고 하는 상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든 날개 돋치듯 판매가 되고 있는 이 육군병장을 빠르게 구입하셔야 여러분 비싸지 않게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우리 논산의 농산물이 크게 각광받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많은 즐길거리와 함께 아름다운 인생의 추억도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성현 논산시장님께서 양촌곶감축제 함께해 주신 분들께 인사 말씀 하셨습니다. 육군병장 우리 논산의 농특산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시장님 감사합니다. 역사 문화의 고장을 넘어 이제 국방 군수산업의 메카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수한 농산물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오늘